이 포탑골드라는 것 때문에 유지력이 맞춰서 유지력이라는 거에 포인트를 잡고 게임이 굴러간 거거든요. 그래서 이번 시즌 시작했을 때 유행했던 메타가 뭐냐면은 그 부패 물약 인장 두 개 있죠.
네. 네.
그러면은 메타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게요. 메타라는 게 뭐예요?
네.
이거는 아이템이 될 수도 있고 어떤 특정 챔피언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어떤 특정 룬이 될 수도 있고, 그죠?
네네.
그러면은 어떤 특정 아이템이 메타가 됐던 게 어떤 게 있었죠?
향로?
그죠? 향로나 지휘관 그런 게 있었었고, 뭐 특정 룬이 메타가 됐었던 건 옛날에 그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천둥군주의 호령
네네네. 아, 네네네.
바뀐 이후에 감전, 그리고 지금 버전 정복자 말고 그 처음 리메이크 됐던 정복자 있죠? 그때 기준 메타. 이거는 누가 만들어 나가는 걸까요?
네.
유저들이 메타를 맞춰 나가는 걸까요? 아니면 라이엇이 패치를 해가지고 막 메타를 좌지우지하는 걸까요?
둘 다 어느 정도 섞여가지고 되는 것 같은데.
그죠? 근데 보통 유저들이 메타를 만들고요, 라이엇이 그걸 조절해주는 그런 느낌이 더 강해요.
네네. 아, 네네.
네. 그럼 올해의 메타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게요. 이번 시즌은 메타가 어떤 거 위주로 돌아갔냐? 뭐 결과부터 먼저 말씀드리자면은 이번 시즌의 메타는 유지력이에요. 그죠? 그냥 오래 라인에 서 있을 수 있는 게 유지력이거든요. 근데 그게 뭐 챔피언의 스킬이 됐던 아니면 어떤 특정 아이템이 됐던 스킬 룬 특성이 됐던, 그러면 왜 유지력에 대해서 메타가 맞춰졌냐를 얘기를 해볼게요.
네.
8시즌에서 9시즌으로 넘어올 때 롤은 딱 두 개밖에 패치를 안 했거든요. 뭐가 바뀌었냐면요, 포탑 골드랑 현상금.
아, 그러네요.
방패가 없었죠, 작년에.
네네네.
현상금 같은 경우도 원래 나눠 먹던 거였는데 몰빵으로 바뀌었고, 그 두 개가 패치된 거거든요.
네.
그러면은 생각을 해봅시다.
음,
둘 다 골드에 일단 직관적인 영향을 주는 패치죠. 두 개 때문에 골드 수급이 일단 늘어났어요.
네네네.
그럼 골드 수급이 늘어났다는 건 뭐예요? 게임 속도가 빨라졌거든요. 아이템이 빨리 나오니까.
네.
그게 큰 영향인데, 우선 뭐 올해 같은 경우 이제 지금 프리시즌 패치에서도 또 얘네가 게임을 빨리 끌고 가려는 영향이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작년에 혹시 막 그거 기억나세요?
네네네.
막 11회 메타 막 해가지고 막 게임 막 1시간 하고 막 그랬던 거?
존버?
예.
아, 존버 메타요?
그거 진짜 개재미없었잖아요.
네. 네네네.
라이엇 제일 싫어하는 거거든요. 질질 게임 끌리는 거. 그러니까 그런 걸 대비하기 위해서 내놨다라고도 좀 생각이 들만하죠. 이것만 봐도.
네.
왜냐면 새로 5컷 혼자 먹으면 800원이거든요.
음, 네.
그러면은 14분 전에 800원, 즉 3kill 정도에 달하는 새로운 오브젝트가 추가된 거잖아요.
내가 저걸 어떻게 야무지게 먹을 수 있을까에 대해서 우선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거죠.
네네네.
플레이할 때. 그러다 보니까 이제 프리시즌에 애들이 무슨 짓을 하기 시작했냐면요.
네네.
그 방금 얘기 드렸던 유지력에 맞춰서 게임을 포커싱하기 시작한 거예요. 작년 아칼리랑 아트록스 Q의 스킬에 혹시 뭐 있었는지 기억하세요?
아,
작년?
흡혈에, 흡혈.
그 흡혈 있었죠. 그거 언제 없어졌을까요?
네. 조금 프리시즌 지나고?
올해 시즌 시작하는 날. 프리시즌 되고 그날 너프된 친구가요.
아,
아칼리, 아트록스 Q 흡혈 떨어졌고요. 이제 우르곳, 사이온, 요릭 얘네 너프 당했어요.
네.
공통점이 유지력. 왜냐면은 이 유지력이 왜 중요했냐면은 애들이 플레이 스타일 바꾸기 시작했는데 솔로 킬을 딴다는 거는 좀 리스크를 동반하거든요.
네.
항상. 근데 그냥 내가 유지력이 좋은 챔프, 흡혈이 좋은 챔프로 상대방이 약간 고의 딜교를 한번 해요. 그러고 나서 내가 deny를 하든 타워 다이브 압박을 주든 플레이에서 상대방을 집에 보냈어요.
네.
그럼 옛날에는 그냥 상대방이 보통 그 상태에서 그냥 집을 한번 갔다 와도 한 웨이브 정도 손해본다 생각하고선 6레벨 조심하면 됐잖아요.
네.
그냥 선육렙 찍히는 것만.
네.
지금은 그게 돼요?
네.
안 된단 말이에요. 그죠? 내가 집에 가는 순간부터 순회가 누적되잖아요.
네.
포탑골드 때문에. 그래서 유지력이 중요해진 거예요.
네.
상대방이 나한테 딜교를 고의적으로 걸었을 때 내가 그걸 버텨낼 수 있느냐.
음,
이해되십니까?
네, 됐어요.
거기서 맞춰서 이 포탑골드라는 것 때문에 유지력이 맞춰서 유지력이라는 거에 포인트를 잡고 게임이 굴러간 거거든요.
네네.
그러면은 여기서 하나 더 생각을 좀 해볼게요. 그래서 이번 시즌 시작했을 때 유행했던 메타가 뭐냐면은 그 부패 물약 인장 두 개 있죠.
네.
막 솔킬을 따려고 하던 게 아니라 그냥 포션을 많은 걸 토대로 딜교를 유리하게 끌고 가서 상대방을 집을 보내가지고 타워 한 칸 혹은 한 웨이브 같은 거에 대한 이득을 보려고 보면서
음,
그거를 굴리기 시작한 거란 말이에요. 그리고 거기에 오른쪽에 엮여 들어갔던 것 같이 미해분의 비스킷. 그 당시에 이 슬롯이 달랐죠.
음, 네.
신발이랑 미해분이 같은 라인이었거든요.
네.
그래가지고 그냥 이제 미해분에 비스킷 들면서 유지력 막 극강 올렸 그런 미해분으로 대포라인 밀고 나만 집탐 잡고 뭐 이런 플레이 했었단 말이에요. 그 당시에. 지금 다 너프 됐어요. 인장 가격 하락했죠. 부패 너프 당했죠. 미해분 패치됐죠. 너프 됐죠. 비스킷 너프 됐죠. 시간의 공물량 너프 됐죠.
음,
유지력에 맞춰서 게임이 돌아가는 건데, 그리고 중간에 신 버프했던 거 PMR 버프해줬었고, 굶주린 사냥꾼 같은 거 건드려줬었고, 새로 나온 그 눈 정복자에 뭐 달아서 나왔어요? 피업 따라서 나왔죠. 이번 시즌 제일 첫 번째 나왔던 캐릭터 뭐예요?
시즌,
제일 먼저 나온 거. 시즌 10 첫날에 나왔는데 사일러스.
제일 먼저 나온 거? 아,
사일러스 스킬에 뭐 달고 나왔어요?
흡혈이요.
기존에 있던 캐릭터 스킬에 흡혈을 떼면서 새로 나오는 캐릭터에 흡혈과 쉴드 달아줘서 나온다? 그냥 작정하고 사기챔으로 만들고 나왔다는 소리예요, 사일러스가.
아니요.
사일러스 나오는 날 아칼리 아트의 Q에 흡혈이 떨어진 거예요. 근데 사일러스는 스킬에 흡혈이랑 쉴드 달고 나왔어요.
네네.
왜 이번 시즌에 사일러스가 계속 고평가를 받고 사기챔이었는지 아시겠죠?
사기네요.
그냥 이유부터. 그 다음에 나온 거?
네네네.
유미. 메타에 맞춰서 그냥 라이엇 사기챔을 따박따박 내놓은 거예요.
네네.
모데카이저 rework 됐을 때 패시브 딱 활용도 정복자랑 활용하기 딱 좋게 나왔죠.
네.
아트록스 친구 스킬 봐봐요. 패시브 다시 또 못 달고 나왔어요. 흡혈. 이번 시즌 메타의 핵심 두 가지예요. 라인 유지력, 두 번째는 클리어 능력. 요즘 막 게임하는 거 보면 되게 교전 집 닫고 그냥 빨리 합류해주는 미드가 잘하는 미드거든요.
네.
신경 쓰면서. 그러니까 내가 막 미니언 한 웨이브를 막 더 먹는 게 아니라 최대한 교전 합류해주는 게, 교전 합류하는 걸 신경 쓰면서 하는 미드가 잘하는 미드다, 이런 말이 많거든요.
네.
그죠? 그러다 보니까 시즌 중반에 유행했던 애들, 뭐 키아나, 탈론, 판테온도 마찬가지고요.
네.
그럼 메타의 핵심 축이 뭔지 아시겠죠?